일. 당뇨는 더 먹는 병이 아닙니다. 이 세 가지만 줄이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드릴 이야기는 조금 불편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여러분이 당뇨에 좋다라고 믿고 먹어왔던 것들이 사실은 혈당을 더 올리고 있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약은 먹고 있는데 왜 혈당은 잘 안 떨어질까? 그 이유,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명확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당뇨 진단을 처음 받으면 정신이 없습니다. 약 먹어야죠. 혈당 재야죠. 병원 다녀야죠. 그런데 한두 달, 석 달 지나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좀 익숙해졌네. 이제 뭘 먹으면 좋을까? 이때부터 사람들이 더 먹을 것을 찾기 시작합니다. 티비를 켜면 나오죠. 이거 드시고 혈당 잡았습니다. 당뇨에 좋다는 의사도 놀란 음식. 그리고 자녀분들이 사다 줍니다. 엄마, 이거 당뇨에 좋대. 아빠, 이거 꼭 드셔보세요. 그러다 보면 어느새 약은 한 알인데 건강보조식품은 일곱 알, 열 알이 됩니다. 그런데요, 정작 중요한 건 아무도 이야기 안 합니다. 당뇨는 뭘 더 먹어서 좋아지는 병이 아닙니다. 당뇨는요, 혈당을 올리는 걸 끊어야 좋아지는 병입니다. 왜 약을 먹어도 혈당이 안 잡힐까? 여러분, 약은요, 도와주는 역할입니다. 그런데 혈당을 올리는 음식이 매일 들어오면 약이 아무리 좋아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아침에 밥 한 공기, 점심에 국수, 저녁에 밥, 과일, 여기에 믹스커피 한 잔. 이건요, 하루 종일 혈당을 두드리는 식사입니다. 그러면 몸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혈당이 오릅니다. 인슐린이 많이 나옵니다. 계속 반복되면 인슐린이 지칩니다. 이게 바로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그래서 약은 먹는데 혈당은 그대로. 이런 일이 생깁니다. 당뇨 식단의 진짜 핵심. 여기서 오늘 영상의 핵심을 딱 한 문장으로 말씀드릴게요. 당뇨 식단은 뭘 더 먹느냐가 아니라 뭘 덜 먹느냐입니다. 그리고 그 덜 먹어야 할 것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빵, 떡, 면. 이 세 가지는 당뇨 환자에게 가장 위험한 음식입니다.
왜냐하면 먹자마자 바로 당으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라면, 국수, 빵, 떡. 조금만 먹었어요. 한 젓가락뿐이에요. 하지만 혈당은 조금 오르지 않습니다. 확 오릅니다. 이 음식들은 흡수가 너무 빠릅니다. 그래서 인슐린이 한꺼번에 나오고 몸은 점점 지쳐갑니다. 가장 좋은 방법, 끊기. 현실적인 방법, 일주일 일 번 이하. 두 번째, 흰쌀밥. 한국 사람에게 가장 어려운 이야기죠. 밥 안 먹으면 힘이 없어요. 그런데요, 문제는 밥이 아니라 흰쌀밥입니다. 흰쌀은 가공의 끝입니다. 껍질이 없습니다. 씹자마자 흡수됩니다. 그래서 혈당이 너무 빨리 오릅니다. 반대로 현미, 잡곡은 다릅니다. 흡수 천천히, 포만감 오래, 혈당 상승 완만. 소화 안 될까 봐요? 괜찮으신 분은 무조건 잡곡입니다. 세 번째, 설탕 들어간 음식, 특히 음료. 여기서 가장 위험한 게 뭔지 아십니까? 설탕이 들어간 액체, 믹스커피, 음료수, 이온음료. 이건 씹지도 않습니다. 마시는 순간 혈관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혈당이 가장 빨리 오릅니다. 믹스커피를 블랙커피, 음료수를 물로. 이것만 바꿔도 혈당이 달라집니다. 과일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많이 묻습니다. 과일은 몸에 좋잖아요? 맞습니다. 하지만 당뇨에선 양이 전부입니다. 과일도 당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드세요. 하루 주먹 하나, 사과 반 개, 바나나 개, 수박은 몇 조각. 이 이상은 다음날 아침 혈당에 바로 찍힙니다. 건강보조식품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 여러분, 이미 좋은 약을 드시고 계십니다. 그 약이 제 역할을 하게 하려면 음식이 방해하지 않아야 합니다. 보조식품 열알보다 빵, 떡, 면 줄이기, 흰쌀을 잡곡으로, 설탕 음료 끊기. 이게 훨씬 강력합니다. 오늘 내용 딱 이것만 기억하세요. 빵, 떡, 면 줄이기, 흰쌀 대신 잡곡, 설탕 음료 끊기, 과일은 주먹 하나. 이 네 가지만 지켜도 혈당은 반드시 달라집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그럼 당뇨에 좋다고 하는 건강보조식품 먹어도 되는 건 뭔지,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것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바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